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속에서 저는 이것이 떠오르는데요. 참 소통이 부족했었구나. 시간상 이 말씀이 쓰여진 시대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생존해 계셨던 시대를 말씀하시는 것인지는 잘 모르지만 적어도 소통이 어떠한 교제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답답한 상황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적 관점에서 볼 때도 역시 답답한 시대 상황이 묻어나옵니다. 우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의 어려운 시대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서 관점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바라볼 때 외식하는 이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참칭하는 자들에게 다가가 어떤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 역시 어려운 상황임을 말합니다. 본문에서 피리를 분다는 것, 그것은 문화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통해 그들이 기쁨과 행복을 느끼도록 하는 것을 말이죠. 슬피 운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여 타인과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며, 이러한 공감을 통해 자신과 이웃과의 인간적 유대관계를 이루기 위한 인간적인 표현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에 대한 반응은 어떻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피리를 불었으나 춤추지 않고 슬피 울었지만 가슴을 치며 같이 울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 세대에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신의 영역에서 먼저 다가갔고 먼저 믿는 자들로부터 시작되었지만 결코 받아들여지지 않은 시대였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는 어떤 세대일까요? 적어도 이젠 지루할 정도로 아주 익숙하게 정의된 말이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코로나 정국. 이 한 가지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이 있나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어서 일일이 열거하기 어렵지요.
예를 들까요? 십일월, 십이월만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유럽의 크리스마스 시장이 열리는데요. 올해는 그 시장이 없습니다. 독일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겨울에 글리바인을 마시지 않으면 악마가 찾아온다. 근데 크리스마스 시장이 열리지 않아서 큰일입니다. 또 있습니다. 십일월, 십이월에는 여러 극장이나 교회에서 바흐의 합창곡이 흘러나와야 하는데 올해는 조용합니다. 크리스마스의 가족끼리의 모임도 불확실하고 불안하죠. 심지어 숨 쉬는 것은 편안하십니까? 집안에서는 물론 다행입니다만 밖에 나가려면 입과 코를 가려야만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당연함이 당연하지 않은 시대인 것입니다. 우리는 상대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도 이런 말이 마찬가지로 나오지요. 아니, 어쩜 사람이 그래? 말도 안 돼. 그렇습니다. 이젠 그러한 사람도 조금씩 조금씩 더욱 많아지고 있고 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젠 비상식이 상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상식이 더 이상 마땅하고 당연하지만은 않습니다. 유럽 내에서 기독교 문화나 전통은 홀대받게 된 지 오래되었고 지금은 예배당에서의 예배조차도 가능과 불가능의 척도 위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당연하다 하는 것을 잃었습니다. 상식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새로운 상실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껏 당연하다, 상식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는 오히려 지켜내야만 하는 시대로 변모하였습니다. 우리는 왜 이러한 상황을 경험하며 극복하고 있는 것일까요? 단순히 과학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단 하나의 바이러스로부터 파생된 현상일까요? 숙고해 봅시다. 우리는 지금껏 당연함과 상식의, 상식에 대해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있었을까요?
음, 혹시 우리는 지금껏 당연함과 상식에 대해 아무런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지는 않았나요? 그저 그것이 채워지지 못함에 대한 원망의 감정만이 있지는 않았나 하는 것입니다. 타국 생활에서의 그런 불평등함이나 불안함에서 오는 어떤 몸부림은 특히 이러한 원망의 감정이 예민하게 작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연함과 상식은 개인의 기준이나 소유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기준이고 우리 모두의 것인데 당연함을 개인 소유화하였고 심지어 다른 이의 상식마저도 자신의 사, 소, 어, 자신의 소유로 어떻게 삼으려고 하지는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선 하나님께 기도드리지 않았고 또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만 단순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선 감사가 없었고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만 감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러한 상실의 시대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을까요? 비우십시다. 당연함과 상식을 비우십시오. 처음부터 우리의 것이 아니었음을 인정하십시다. 그리하여 넓은 마음의 공간을 마련하십시다. 채우십시다. 감사함으로 채우십시다. 이제 당연함과 상식이 상실되었으니 거기에 감사함으로 채우십시다. 호흡도 하나님의 은혜요. 건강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 이웃과 안부를 묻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가족과 음식을 나눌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립시다. 소망으로 기다립시다. 올해도 예수님은 탄생하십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우리의 마음에 예수는 바로 그리스도로 찾아오시고자 하십니다. 간절함과 소망으로 우리의 그리스도를 기다립시다.